기계공학은 자동차, 건설, 반도체, 첨단 센서 등 다양한 곳에서 역할을 다해오고 있습니다. 그중 굵직한 분야인 자동차, 조선 등에서 두각을 나타냈기 때문에 대표하는 진로가 되었습니다. 놀라운 건 말씀드릴까요? 기계공학은 이런 분야에만 국한되어 있지 않습니다. 첨단 기계공학 기술들은 실생활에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사람들이라면 상상하기 쉽지 않죠. 기계공학은 다양한 분야에서 기반 산업으로서의 역할을 진행 중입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기계공학을 필요로 하고 있죠. 저는 기계과라서 연관되어 있을 거라 생각되진 않지만 연관되어 있는 기계공학의 색다른 진로들을 소개해줄까 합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것은 인공지능입니다. 세계 최고의 발명가이자 미래학자인 레이 커즈와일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천삼십 년에는 인간의 뇌를 인공지능과 연결하는 인터페이스 기술이 나올 것입니다. 인간의 뇌는 에이아이와 만나 더욱 뛰어난 지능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최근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인공지능은 주축 산업으로 거듭났습니다. 이런 인공지능을 꾸준히 학습시키기 위해서는 기계에 대한 이해가 깔려 있어야 합니다. 학습하는 기계가 어떠한 동작으로 작동하는지 정확한 데이터가 있어야 최적의 인공지능을 완성할 수 있죠. 또한 학습한 정보를 활용할 때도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을 탑재시켜야 합니다. 기계의 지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기계공학을 필요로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의료 분야입니다. 의학기술은 시간이 갈수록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기계공학은 첨단 소재를 이용하여 정밀화된 기계를 제작하고 고급 기술 개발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술을 상용화하기 위한 기계개발 역할도 하고 있죠. 마지막은 반도체 분야입니다. 메타버스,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자율주행 등 사 차 산업혁명에 가장 큰 기여를 한 것은 반도체입니다. 반도체는 기본적으로 전자의 이동 및 제어를 컨트롤하는 사업입니다. 미세한 전자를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섬세한 공정이 필요하기 마련이죠. 그래서 열과 유체를 활용할 수 있는 기계 장비를 사용해야 하는 환경입니다. 기계공학은 공정기술을 개발하고 설비 운영을 관리하는 역할로서 반도체 분야에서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이후 다양한 학문들이 교류하면서 해당 분야의 지식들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중 기계공학은 산업의 기반을 닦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죠. 기계과를 전공해서 다양한 분야로 자신의 역할을 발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계과는 지금까지 인류의 상상력을 실현시켜왔습니다. 기계과는 세상을 바꿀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